먼저 고백연합을 무너뜨리고 고구려 백제 연합을 무너뜨리고 백제를 집중 공격합니다.
진짜우리역사가 널리 알려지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때 백제 내부가 분열하도록 첩자를 심어 놓습니다. 또 백제가 내부적으로 분열되는 과정에 맞춰서 백제를 지속적으로 공격하다가 그 분열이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백제의 도성을 정복하는 전략입니다. 이때 첩자를 심어 놓는데 그 백제 의자왕의 미인계를 통해서 신라가 아주 이쁜 미인을 보냅니다. 그래서 사치하게 만들어요. 누가? 김유신. 심리전의 대가 김유신. 여기까지만. 예, 이 정도로. 자, 이후 고립된 고구려 역시 백제에 적용했던 내부 분열작전 고구려 그대로 적용합니다. 고구려 내부가 분열하도록 첩자를 심어놓고 고구려가 내부적으로 분열되는 과정에 맞춰서 고구려를 지속적으로 공격합니다. 그 분열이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고구려 도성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이건 다 알죠. 연개소문의 아들 셋. 예, 그 셋이 뭐 연남생, 연남근 뭐 이런 애들 분열시키잖아요. 자, 그러면 왜 신라가 이런 전략을 변화했을까? 전략. 신라의 삼국통일 전략 변화의 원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큰 거, 중요한 거, 큰 거만 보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신라 본기 때 좀 자세히 다루겠지만, 첫째, 신라의 신무기 신라쇠뇌. 이게 노라고만 나오거든요. 신라쇠뇌, 노기 이렇게 나오는데 신라의 쇠뇌입니다. 신라의 쇠뇌. 이게 등장을 해요. 자, 신라 쇠뇌 이전에도 쇠뇌는 계속 있었어요. 고조선에도 있고. 그러니까 쇠뇌가 뭐냐면 활인데 기계장치를 통해서 이렇게 서양의 석궁 있죠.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손으로 쏘는. 근데 이 신라 쇠뇌는 왜 내가 신라 쇠뇌라고 이름을 붙였냐면 무기 개념 자체가 다른 거예요. 신라 쇠뇌는 완전히 다른 거야. 손으로 쏘는 기계식 활이 아니라 이거는 어디 땅이든 틀에 고정을 해놓고.